오늘 주제 말씀을 교제하기 전에 먼저 지난주에 잘못 말씀드린 것을 정정하고 저의 간증을 잠시 교제하겠습니다. 어떤 사유로든지 공적으로나 사적으로 사실과 다른 교제를 했다면 그것을 알게 되었을 때 사과를 하고 정정 교제를 해야 된다고 분별되어집니다. 지난번에 제가 오늘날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것에 대해 감사를 해야 되고 우리 성도들은 감사함으로 성경을 많이 읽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분이 발표한 그 통계에 대해서 집에 가서 녹음을 다시 듣다 보니까 잘못 말씀드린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루에 1시간 성경을 읽는데 투자를 한다면 3년에 120번을 읽을 수 있다 이런 말씀드렸는데 잘못 말씀드린 거 죄송합니다. 3년이 아니고 30년이더라고요. 27년이나 완전히 착오가 났습니다. 제 간단한 간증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제가 오래전에는 잠들기 전에 성경이 녹음되어 있는 테이프나 CD를 듣고 잠이 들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카페나 이제 유튜브에 올려져 있는 주일에 교제된 말씀을 듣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또 영적인 책자들을 보면서 잠잘 때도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잠들기 전에 성경을 직접 읽으니까 잠을 편하고 깊이 잘 수가 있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잠언 성경에 기록된 지혜라는 단어는 대부분 주님과 말씀을 지칭합니다. 잠언 3장 24절 말씀을 앞부분과 연결해서 보면 지혜를 얻고 순종하는 자는 누울 때에 두려움이 없고 잠이 달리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 성경을 읽고 묵상하다가 자면 잠을 달게 잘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사데교회의 모습이 주는 교훈이란 주제로 성경을 계속 교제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를지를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저희들이 지난주까지 사랑이 식은 에베소 교회와 고난 중에 충성했던 서머나 교회와 악을 용납했던 버가모 교회와 악의 누룩이 만연했던 두아디라 교회까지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교훈받을 사데교회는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생명이 없는 종교개혁 이후의 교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데교회에 말씀하시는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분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일곱 영은 완전하신 성령 하나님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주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 내가 구속사역을 마치고 승천한 다음에 이 땅에 교회를 출생시키고 교회를 말씀으로 인도하실 성령님을 보내시겠다고 요한복음 14장 16절과 16장 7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일곱 별은 요한계시록 1장 20절에 기록된 대로 일곱 교회의 사자들을 말합니다. 여기서 일곱 교회에 모두 기록된 각 교회에 보내진 편지를 받는 대상인 각 교회의 사자는 무엇을 지칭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다른 분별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잠시 여러 성경 기록을 참고해서 조심스럽게 분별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자는 한자로는 하여금 사자의 놈자자입니다. 이 사전적인 뜻은 소식을 전하는 자 또는 명령이나 부탁을 받고 심부름을 하는 자를 말합니다. 또 정치적으로는 왕이 사명을 맡겨가지고 파송한 사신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성경 말라기 2장 7절과 학개서 1장 13절, 고린도후서 8장 23절, 빌립보서 2장 25절 등의 기록을 보게 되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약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신약의 사도들과 각 교회의 인도자들과 복음 전도자들을 하나님의 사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사자가 천사들이라고 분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성경 기록에는 요한계시록의 수신자에 보면 천사라고 기록되어 있는 성경 번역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면 천사는 구약의 하나님의 일에 사용되었고 신약 성도들의 개인적인 하인의 위치에 있는 존재이고 국가를 지키는 천사가 있다는 기록은 있지만 교회를 지키는 천사가 있다든지 각 교회에 보낼 하나님의 뜻을 천사에게 부탁했다는 기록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도 천사에게 맡기지 아니하셨고 천사가 교회에 어떤 일에든지 관여했다는 기록을 성경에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주님께서만 머리가 되시고 성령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각 교회에서 주님께서 말씀을 기준으로 세우셔서 지역교회를 교회의 인도를 위임하신 영적인 리더들, 그러니까 인도자들, 이 교회를 성경을 기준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7교회에 보낸 편지의 수신자는 각 교회의 인도자인 장로들로 분별하는 것이 무난하다고 볼 수가 <laughs> 있습니다. 서신서 성경의 수신자들도 각 교회의 장로들로 기록된 곳은 있지만은 각 교회에 보내진 서신서 성경 중에 천사들이 수신자라고 기록된 곳은 없습니다. 분명히 계시록에서는 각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고 기록되어 있고 사자가 교회에 전달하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편지의 수신자는 천사가 아니라고 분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자인 교회의 일꾼들, 인도자들은 주님께서 주관을 하십니다. 일꾼들은 주님의 목전에서 사는 자들이고 주인 되신 주님의 평가를 받을 것을 이 땅에서와 하늘에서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사데교회는 종교개혁 이후에 나타난 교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데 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적인 의미에서는 사데교회는 생명이 없는 교회였습니다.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라는 말씀은요, 형식만 있고 영적인 내용이 없는 기독교 교인들을 말합니다. 마태복음 15장 8절에 보게 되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라고 기록된 대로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은 마음으로는 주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구약의 에스겔서 33장 30절과 31절 기록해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자야, 내 민족이 담 곁에서와 집문에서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각각 그 형제와 더불어 말하며 이르기를, 자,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하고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요, 쉽게 말하면 귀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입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 내게 이익인지 손해인지 계산을 하고 듣는다는 겁니다. 이 참 무서운 거예요. 이런 자세를 성도들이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내하고는 관계없이 하나님 말씀이라면 오늘 찬송가를 우리가 부른 대로 따라야 되는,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디모데후서 3장 5절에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디도서 1장 16절에 기록된 대로 입술로는 하나님을 시인하지만 행위로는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또 야고보서 2장 17절과 26절 말씀대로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는 자들은 죽은 믿음을 가진 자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데교회는요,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영적으로 죽은 자들로 구성되어 있는 교회를 말합니다.
그 교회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사데교회는 라오디게아 교회와 함께 주님으로부터 칭찬은 하나도 받지 못하고 책망만 받은 교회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법인 성경을 버리고 사람이 만든 제도와 조직을 적용하는 종교가 되는 것을 참으로 싫어하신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칭찬을 하지 아니한 거예요. 이 두 교회는 인간의 제도와 조직을 따라가는 교회입니다. 성도들이요, 주님으로부터 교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 칭찬들을 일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사데교회는 순수한 복음이 없었고 주로 구원받지 못한 교인들로 구성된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당시 종교개혁을 주도했던 루터와 칼뱅과 칼빈이라고도 말하기도 하지요. 쯔벙글리 등의 많은 사람들이 인간이 세운 천주교 제도를 반대하고 오직 믿음으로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천주교의 제도를 버리고 성경으로 돌아가자고 외치던 1세대가 떠난 다음에 다음 세대부터 차츰 개혁 정신과 참된 복음과 진리는 희미해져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2장 7절과 10절에 보게 되면 7절에 백성이 여호와의 사는 날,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0절에는요, 그 세대 사람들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먼저된 성도들은 다음 세대에 진리와 복음을 전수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전수하지 못하면요, 복음과 진리는 대가 끊어집니다. 지금 한국에도 처음에 한국 모임에 전도하러 오신 분들과 한국 모임을 세우는 데 수고하신 형제님들 중에 다수가 주님 품에 가셨습니다. 남아있는 형제님들도 차츰 성경에 없는 교파와 타협하는 것을 강하게 반대하지 않습니다.
적극적으로 반대하지 않고 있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도 깨어있는 성도들은 성경에 기록된 진리만 붙들고 주님을 섬기고 한국의 진리를 보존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사를 보게 되면 중세 영적 암흑기와 어느 시대에나 성경만을 영적인 지침서로 인정하는 자들이 소수였지만은 있었습니다. 종교개혁을 한 자들이 원했던 것처럼 종교개혁이 순조롭게 진행되지를 못했습니다. 그 당시에 세계를 지배하던 종교 세력과 싸우기 위해서는 종교개혁을 한 자들이 역사에 보게 되면 현실적으로 정치 세력과 결탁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고 합니다. 유럽 북부 지역에서는 영주와 왕들과 결탁을 해서 그 세력을 등에 업고 루터 교회를 세웠습니다. 유럽 남부에서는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포르투갈 등의 국가들이 개신교 기독교 세력을 가지고 그들이 유지를 했습니다. 영국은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제임스 왕을 성공의 우두머리로 삼아가지고 영국 국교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종교개혁은 했지만 성경대로 개혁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사데교회에 책망하신 내용대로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그 후에 많은 개혁자들이 개혁을 거듭했지만 성경대로 완전한 개혁은 이루지 못했고 오늘날 개신교는 약 1500여 개의 교파로 분열되고 말았습니다. 기독교가 이렇게 많이 분열되어 있지만, 나누어져 있지만 기독교 자체나 전체적으로 모두 생명이 없다고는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계시록 3장 4절 5절에 기록된 대로 사데 교회에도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들이 몇 명 있었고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간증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구포동에 있는 어떤 교회에 한 50대 된 그 사람을 장애인 활동을 하다가 제가 만났습니다. 이분은 목사 몰래 약 10명의 성경 공부반을 만들어가지고 성경에 기록된 복음과 진리를 가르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복음과 진리를 자세하게 이렇게 교재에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하는 말이 너무 그렇게 깊이 파고 들어가지 말고 적당히 믿으면 되지 너무 깊이 파고 들어갈 필요가 없다고 말하면서 제가 교제한 내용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laughs> 누구하고 모임에 대해서 설명하다가 그 전 형제님 미안합니다. 속해 있는 그게 아닙니까? 이러더라고요. 이분이 전창근 형제님 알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맞다 그랬어요. 전창근 형제님, 전창근 씨 그분도 아주 막 굉장히 진리에 대해서 막 골수 <laughs> 깊이 막 파고 들어가더만 당신도 똑같네. 이래요. 그렇지 않고 성경대로 그냥 우리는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분을 제가 만난 다음에 예수님을 믿어도요, 어디서 듣는가 처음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깨달았습니다. 아무 데서나 들으면요, 그게 바뀌지가 않는 거예요. 잘 깨지지가 않는 거예요. 참으로 타락한 두아디라 교회에도 요한계시록 2장 24절 28절에 보게 되면 몇 명의 거짓 것을 따르지 않는 자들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중세 시대 영적인 암흑기에도 주님을 교회의 머리로 인정하고 성경을 유일한 하나님의 뜻으로 인정하고 주님의 대속을 믿고 성경대로 침례를 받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천주교는 1232년부터 종교재판소를 설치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처형했습니다. 이게 역사에도 나와 있는 것입니다. 교회사에도 나와 있고, 그들은 목숨을 버리면서 성경의 진리를 전개했습니다. 요한 후서라는 주님의 증인은 교회사와 역사를 기록을 보게 되면 면죄부와 사제권과 세속화를 반대하다가 1414년에 콘스탄츠 종교회의에 소환돼가지고 그 다음에 1415년에 화형을 당했습니다. 사보나 롤라라는 주님의 증인은 뜻을 같이 하는 두 명의 수도사들과 함께 1498년에 화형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위클리프라는 이 주님의 증인은 1384년에 죽었는데 1415년에 요한 후스를 이제 화형시킬 때에 위클리프의 유골을 꺼내가지고 유골 화형을 시켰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에 <laughs> 무덤 속에 있는 대적들, 자기의 정치적인 적들을 했던 임금을 이 사람들을 다시 참시를 했다는 그런 기록도 있지요. 우리나라 역사에도. 그 당시에도 수많은 이름 없는 주님의 증인들이 사형을 당할 줄 알면서도 진리를 증거했습니다. 사데교회와 사데교회가 있던 사데라는 도시의 배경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사데는 소아시아 서부 지역에 위치했던 그 당시 루디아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상업과 군사도시로 유명한 도시였습니다. 사데는 높은 언덕 위에 위치해 있었고 성곽이 너무 견고해서 난공불락의 도시로 여겨졌습니다. 역사적으로 이제 바사왕 고레스와 수리아의 안티오쿠스 3세 때 외에는 한 번도 정복당하지 아니한 도시였다고 합니다. 로마가 침공했을 때 항복을 했는지 점령을 당했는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이 도시는 염색과 보석 공예와 최초로 금은 주화를 제조해서 사용했고 물질적인 부여를 누리던 도시였습니다. 이런 도시에 세워진 사데교회도 겉으로 볼 때는 모든 것이 잘 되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사데교회에 대한 평가는 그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 교회의 실제적인 상태를 낱낱이 주님께서 지적하셨습니다. 1절에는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라고 책망하셨습니다. 2절에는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교회의 외형적인 것보다 내적인 상태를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사데교회는 교회가 외적으로 훌륭해 보였지만은 교회 안에 영적인 생명이 없는 자들로 구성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외적인 것만 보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면을 보십니다. 오늘날도 교회들이요, 사람의 평가를 너무 두려워합니다. 몇 명이 모이느냐? 건물의 평수가 몇 평이냐? 이것에 사람들의 모든 관심은 집중이 됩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사람들의 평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서머나 교회는 겉으로는 환난을 당하고 궁핍했지만 하나님께서 서머나 교회가 실상은 부요하다고 계시록 2장 9절에서 평가하셨습니다. 사데교회는 믿는다고 고백하는 자들은 많았지만 실상은 구원의 생명이 없는 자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많았다는 것입니다. 또 교회들이 오늘날도 그렇고 그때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버린 교회들이 조직적으로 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조직을 정해가지고 이렇게 교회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생명이 없이 영적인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데교회는 자만의 눈이 멀어 있었습니다. 자신들은 부족한 것이 없는 교회라고 자부했습니다. 이 교회에 보내어진 계시록에 기록된 이 편지가 사데 교회 가운데서 읽혀졌을 때에 그들은 엄청난 각성이 있었다고 이렇게 분별되기도 하고, 그렇지 않다면 주님의 책망을 무시하고 계속 자만에 빠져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데교회는 분명히 구원받지 아니한 자들을 영접해가지고 교회의 외적 성장을 시도했을 것입니다. 이런 타협이 오늘날에도 시행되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지난번에도 한 말씀 드렸습니다만 교회마다 세상에서 명망 있는 자들을 그들이 정한 간단한 영접 절차를 거쳐가지고 교회에 영접해서 교회의 외행적인 직분자를 임명해가지고 교회의 외행적인 그 성장을 시도를 하는 것입니다. 참 이것은 우리가 야고보서 말씀대로 참 악한 것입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는 거예요. 허술한 옷을 입고 그렇지 않 형편없는 사람이 교회당에 들어오면 너는 내 발등상 밑에 앉든지 거기 아무데나 앉아라. 그리고 또 이제 좀 뭔가 이렇게 세상에서 명망 있는 자가 교회당에 들어오면 좋은 곳에 앉아서서 하고 그 사람들을 영접해가지고 직분을 금방 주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교파교회들은 이제 헌금을 많이 하거나 세상에서 지위가 높거나 그렇지 않으면 직분자가 이제 장로가 될 수가 없지요. 3절 기록에 보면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회개하라. 기록된 것으로 볼 때, 이렇게 기록된 것으로 볼 때 그들은 진리에 굳게 서지 못하고 망각하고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주님께서 이런 사데교회에 일깨우라, 굳게 하라, 회개하라고 격려를 하십니다. 일깨우라는 말씀은요, 영적으로 깨어 있으라는 권면입니다. 영적으로 잠을 자지 말고 주어진 환경에서 주님의 일에 집회 참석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모든 교회 일에 열심과 책임감을 가지고 충성하고 깨어 섬기라는 격려로 분별됩니다. 굳게 하라는 뜻은요, 어떤 말씀이겠습니까? 성도의 나타난 행함은 마음속에 있는 믿음의 결과물입니다.
결과물이 없으면 마음의 믿음이 약하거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진리와 복음은 균형 있게 열정적으로 전하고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절대로 타협하거나 변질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 굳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회개하라는 격려는요, 잘못된 열심을 버리고 성경적인 진리에 근거해서 충성되게 섬기라는 말씀으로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절에 사데교회의 상황에서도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사람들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흰옷을 입혀주고 그들을 생명책에 지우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흰옷을 입혀주신다는 뜻은 좀 난해하지만은 그들의 구원이 보장되어 있고 그들이 주님을 만날 때 영화롭게 하시겠다는 약속인 것이라고 분별됩니다. 또 흰옷의 의미는 요한계시록 7장 14절 기록대로 어린 양의 피로서 옷을 희게 한 자들을 말합니다. 흰옷은 주님의 피공로로 받는 칭의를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또 주님 앞에 서는 날 공적인 인정과 상급과 천년 왕국에서 누릴 권세를 의미한다고도 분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